평범한 사람들이 비현실적인 얘기하고 노는 취미 토크쇼 김어진쇼의 김어진입니다. 요즘 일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뭔가 기분 전환을 하고 싶고 그렇다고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래서 좀 갑갑하던 차에 여러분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편의점 씨유에서 도시락 삼 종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기내식 컨셉 도시락이에요. 포크가 있고요. 그러니까 돼지고기죠. 치킨이 있고요. 비프가 있습니다. 소고기죠. 이렇게 삼 종 세트 도시락을 출시를 해서 해외여행 기분이라도 내시라고 보도자료 만들어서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 시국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해외여행에 가까운 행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왔고요. 기내식 도시락을 먹을 겁니다. 먼저 먹을 게 포크 돼지고기. 포크 플리즈. 사천삼백 원이네요. 아이씨, 잘 안 까져. 자, 뚜껑을 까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릇이 좀 뜨거워요. 겉에도 써있어요. 그릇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고요. 자, 기분만큼은 해외여행 먹어보겠습니다. 어, 뜨거워. 아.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도시락을 보는데 진짜 순간 비행기에서 겪었던 그 경험이 살짝 스쳐 지나갔어요. 밥이 좀 많네요. 감자는 그냥 감자고 얘가 돼지고기일 텐데 무슨 맛일까요? 새콤하네요. 토마토 소스 친 것 같아요. 새콤하고 약간 매콤해요. 칠성사이다 복숭아 맛. 가끔 탄산음료가 복숭아 맛이 나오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냥 그저 그래요. 그리고 소세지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소세지가 돼지고기죠. 어느 나라 전통 요리일 것 같은데 제가 잘 몰라서 그냥 모르고 먹습니다. 방금 먹었던 뭐냐 포크 플리즈. 포크 플리즈는 음, 돼지고기를 먹는 나라 사람들이라면 그냥 뭐 전 세계 어디나 공감할 수 있을 만한 맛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냥 정말 안전한 맛이었어요. 아쉬운 건 소스가 좀 더 많았으면 좋았겠어요. 고기에 비해 밥이 너무 많아서 소스가 좀 더 있으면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많이 그러지 못했습니다. 전 세계 누구나 딱히 싫다고 말할 수 없는 정말 기내식 같은 고기 요리였어요. 그러면 그 다음은 치킨 플리즈. 치킨은 실패할 수가 없지. 자, 먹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번에 이거를 구매할 때 씨유에서 최근에 시작한 서비스 같아요. 예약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이거를 제가 김포 공항 시장점에서 사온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안 파니까요. 인천국제공항도 씨유가 있는데 인천국제공항 씨유에서 기내식 도시락을 팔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뭐 기내식을 먹고 싶으면 비행기에 타라는 거겠죠? 아까 이거 데필 때 살짝 중동아시아 특유의 어떤 향이 났는데 과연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단 볶음밥은 똑같은 볶음밥이에요. 데리야끼인가? <laughs> 모르겠네. 피망인지 파프리카인지 겁나 큽니다. 피망이에요. 정말 쬐끄만한 브로콜리가 들어있고요. 포크와 마찬가지로 치킨도 정말 특색이 없습니다.
응? 뭐야? 이거 그릇이 made in England예요. 만약에 이게 노린 거면 솔직히 이건 점수 주고 싶어요. 기내식이라는 걸 막 전 세계에서 다 먹고 하는 거니까 되게 뜻밖의 원산지가 나온단 말이에요. 치킨 플리즈 완식. 치킨은 먹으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저게 기내식으로 나오면 나는 만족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만족할 것 같아요. 왜냐? 한 끼 밥이 되거든. 최근에 제가 먹었던 기내식은 정말 가냥 기별이 갈까 말까 하는 그런 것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만족할 것 같은데 솔직히 그 이상을 바라는 게 너무 과한 건가 싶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까지 기내식 컨셉으로서 살린 거라면 아주 훌륭한 거겠죠. 근데 그럴 것 같진 않고 그냥 데리야끼 소스 같았어요. 그러니까 불고기 맛 같았다고 할까? 맵거나 그런 건 아니었으나 좀 약간 달았어요. 자, 이제 비프 플리즈 남겨놓고 있습니다. 얘를 먹으면 기내식 삼 종 세트 한 번씩 다 먹어보는 거예요. 과연 셋 중 뭐가 가장 맛있다고 여러분께 추천드릴 수 있을지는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얘기인데요. 이게 CU 상품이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씨유를 좋아하고 싶은데 씨유가 덕질할 거리를 잘 안 줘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제가 도시락을 샀더니 이런 스티커가 붙어서 왔습니다. 이 캐릭터 이름 뭔지 아세요? 이 캐릭터 이름이 있습니다. 하루라고 해요. 스물두 살인가 그렇고요. 뮤지컬 배우가 되는 게 꿈이고 대학생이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첫 단계로서 씨유에서 알바를 하고 있다. 뭐 그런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투디 오타쿠들에게 있어서는 이 CU 편의점이 아주 덕질하기 좋은 편의점이 돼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씨유도 그걸 모르고 대부분 사람들도 그걸 몰라요. 그래서 저 혼자서 복장 터지고 있어요. 심지어 씨유는 유튜브도 운영한단 말이에요. 엄청 그 굉장히 덕스럽습니다. 근데 잘 못해. 아, 너무 안타까워요. 나라면 절대 이렇게 안 해. 아무튼 비프 플리즈 도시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파스타예요. 그리고 일 분 삼십 초 동안 전자레인지 돌리면서 치즈가 싹 녹아서 버무려졌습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죠. 아, 어, 그 사이 굳었어. 좀 섞어야 되나? 아. 일단 첫입 먹었을 때 딱 드는 생각은 굉장히 아메리칸하다는 거였어요. 파스타, 소고기, 대충 버무린 모짜렐라 치즈, 모짜렐라 치즈 맞나? 정말 서구적인 맛입니다. 진짜 미국 초등학교 급식 같아요. 어, 파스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잘 안 집어져요. 그리고 아, 젓가락으로 먹고 싶다. 비프 플리즈 완식이었습니다. 파스타만 저렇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치즈가 많은 건 좋아. 치즈가 많은 건 좋은데 파스타가 저렇게 많아버리면은 기껏 비프 먹어서 채운 단백질이 탄수화물로 다 꺼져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기내식을 시키려고 비프 플리즈 해가지고 저걸 받아서 딱 깠는데 파스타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나 같으면 진짜 화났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CU 편의점에서 최근에 출시한 기내식 도시락 삼 종 세트를 한 번씩 다 맛을 봤고요. 간단히 총평을 하자면 일단 기내식이라고 하는 컨셉은 기가 막히게 잘 맞췄습니다. 국가나 지역을 타지 않는 generic한 맛이에요. 전 세계 어느 나라 사람이 오더라도 특별히 문제되지 않을 만한 그런 맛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게 기내식의 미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높이 사고 싶은데 그래서 오히려 특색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의 주관적인 베스트 픽은 포크입니다. 포크가 셋 중에 제일 맛이 개성이 있었어요. 물론 셋 다 국적을 알 수가 없는 맛이긴 합니다만은 굳이 고르자면 얘가 제일 이 맛이 좀 더 맞았던 것 같아요. 뭐 여러분은 어떤 맛이 제일 베스트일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만약에 이게 더 좋았다 하더라도 딱히 이거랑 그렇게 차이 없을 거예요. 기내식이라는 거는 맛 때문에 먹는 거라기보다는 구름을 쫙 바라보면서 혹은 아무것도 없는 껌껌한 공허 속에서 불 켜놓고 물 한 모금 마시면서 허기를 때우는 그 맛 아니겠어요? 그래도 오늘 지난 몇 달 사이에 제일 해외여행에 근접한 경험을 했어요. <laughs> 지금 시국이 이래서 그런 경험을 못 해본 지가 너무 오래됐습니다. 좀 시국도 정리되고 나면 사람들 다시 해외여행 많이 다니고 할 텐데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이런 대체제를 찾으면서 또 다른 종류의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김어진쇼의 김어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